여러분들의 건강은 우리가 책임진다. 안녕하세요. 전남대병원 온라인 시민 건강강좌 건강메아리의 박아름입니다. 주변에 다리에 혈관이 돌출돼 보이는 하지정맥으로 고생하는 분들 본 적 있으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혈관 질환 중 하나인 하지정맥 질환에 대해서 전남대병원 이식혈관외과 정홍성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교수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병원 이식혈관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홍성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오프닝 멘트에서 이야기도 했지만 주변에 정말 그 다리 뒷부분에, 다리 뭐 앞부분에도 있는 분들도 있으시던데 혈관이 돌출돼 보이는 그런 분들을 본 적이 있어요.
네.
이런 하지정맥이란 어떤 건가요?
네, 주변에서 종종 보게, 보고 듣게 되는 질환일 텐데요. 먼저 하지정맥이라는 용어는 해부학적으로 다리에 있는 정맥을 말하는 용어입니다.
네. 네.
우리 몸에서 혈액이 이동하는 통로인 혈관은 동맥과 정맥이 있습니다. 폐를 거쳐 산소를 얻은 혈액은 심장을 통해 동맥으로 우리 몸 전체에 퍼져나가게 되고요.
네.
이런 혈액이 여러 장기 조직에 산소를 공급하고 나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이 이동하는 통로가 정맥이 되겠습니다.
네.
어, 근데 하지 정맥에는 역류를 예방하는 판막이라는 구조물이 있는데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으면 혈액의 역류가 일어나서 하지의 혈관들이 돌출되는 하지 정맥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원래 표현이 하지정맥이 아니라 하지정맥류라는 게 정확한 용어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증상들이 동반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어, 다리의 정맥들이 돌출되는 증상이 대표적인데요.
네.
활동을 많이 하고 나서 다리가 쉽게 피곤해지고 무거워지는 증상이 있습니다. 질환이 점점 진행하면 종아리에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나 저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분들은 쥐가 난다고 하시기도 하고요. 어, 다른 질환들과 다른 점이라면 어, 휴식을 취하거나 다리를 심장보다 올려주는 자세를 취하면 금방 좋아진다는 점입니다.
음. 하지정맥이라는 표현은 정말 많이 들어봤지만, 어, 이 심부정맥 혈전증 그리고 하지정맥 부전은 조금 생소한 이름이거든요.
네.
어떤 건지도 설명을 부탁을 드릴게요.
네, 심부정맥 혈전증은 어, 다리 근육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깊은 혈관인 심부정맥 내에서 혈액이 굳어서 혈전이 생겨 정맥이 막히게 되는 질환입니다.
음, 네.
이 경우 다리가 심하게 붓는 증상이 생기는데 초기에 치료를 하지 않으면 혈전이 폐혈관으로 이동하여서 환자에게 치명적일 수 있는 폐색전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어, 네.
또한 심부정맥의 혈전이 오래 지속되면서 심부정맥의 판막이 영구적으로 손상되면 만성적으로 다리가 붓고 피부에 궤양까지 생길 수 있는 만성 정맥 부전이 생기는 겁니다.
아, 네. 이 그러면 지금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질환들은 어떻게 좀 치료를 할 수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먼저 하지 정맥 질환들의 치료 방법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진단이 가장 중요한데요.
네, 네.
하지 혈관 초음파를 통해서 어떤 혈관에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를 파악해야 정확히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지 정맥류는 증상이 심하지 않은 비교적 초기에는 약물 치료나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비수술적인 요법을 해볼 수 있고요. 증상이 악화된다면 이런 원인을 일으키는 혈관에 대해서 레이저, 고주파 또는 약물 주입으로 혈관을 막아주는 치료를 해서 원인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심부정맥 혈전증 같은 경우에는 혈전을 녹이는 항응고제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증상이 심한 환자나 일부 적응증이 되는 환자에서는 혈관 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네.
마지막으로 이제 심부정맥의 판막이 영구적으로 손상된 만성 정맥 부전 질환은 난치성 질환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완치는 어렵고요.
네.
보조적인 약물 치료나 압박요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부 심한 증상을 일으키는 환자들에 대해서는 어, 수술적 치료를 해볼 수도 있는데 이는 약간 보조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동안 하지정맥이라고 하면 다리에 혈관이 도드라져 보이는 질환이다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그렇다면 이 하지정맥 질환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어, 하지정맥 질환에 대한 관리는 꾸준한 하체 운동이 기본이 됩니다.
네.
특히 종아리 근육은 제이의 심장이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하지정맥 순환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꾸준한 걷기, 계단 오르기 등을 통해서 종아리 근육을 자극시켜주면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과도한 부하가 가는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그런 무리한 자극을 주는 운동은 오히려 하지정맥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건강메아리 이번 시간 전남대병원 이식혈관외과 정홍성 교수님과 함께 하지정맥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예방법 잘 숙지하셔서 혈관 건강, 다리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전남대병원 건강메아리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